오늘 아침은 예레미야 십팔 장에서 이십 장의 말씀과 예레미야 삼십오 장의 말씀을 영혼의 양식으로 먹고 마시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오늘 아침 예레미야 성경 말씀의 중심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만이 토기장이시라는 내용입니다. 남유다 열여덟 번째 왕 여호야김을 배경으로 한 예레미야 선지자의 사역과 말씀을 읽고 묵상하십니다. 첫 번째 예레미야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남유다 예루살렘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열두 가지 예언 중에 예레미야 십팔 장에서 이십 장은 여덟 번째 예언으로 토기장이의 비유와 항아리를 깨뜨림으로 인류의 역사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전하며 하나님을 거역하는 남유다에 대한 심판도 전하는 내용입니다. 예레미야 십팔 장 일 절 말씀, 여호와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다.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그곳에서 내가 네게 내 말을 들려줄 것이다. 그리하여 나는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갔다. 보아라, 그가 물레 위에서 일하고 있었다. 그런데 그가 진흙으로 만들고 있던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망가지는 것이었다. 그는 자기가 보기에 좋은 대로 그것을 다른 것으로 만들었다. 그러고 나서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해 말씀하셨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이스라엘의 집아, 내가 너희에게 이 토기장이처럼 하지 못하겠느냐? 보아라, 이스라엘의 집아, 진흙이 토기장이 손에 있는 것처럼 너희도 내 손 안에 있다. 내가 어떤 민족이나 나라에 대해 뽑고 붕괴시키고 파괴할 것을 말했을 때 내가 경고한 그 민족이 그들의 죄악에서 돌아서면 내가 그들에게 행하려고 생각했던 재앙을 돌이킬 것이다. 또 내가 어떤 민족이나 나라에 대해 세우고 심을 것을 말했을 때 그들이 내가 보기에 악을 행하고 내 목소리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내가 그들에게 유익하리라고 말했던 그 선한 것을 돌이킬 것이다. 그러므로 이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에게 말하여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라, 내가 네게 내릴 재앙을 준비하고 너를 칠 계획을 세우고 있다. 그러므로 너희 각자는 자기의 악한 길에서 돌아와 너희의 행동과 행위를 선하게 하여라. 그러나 그들은 말했다. 그것은 소용없는 일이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계획을 따를 것이다. 우리 각자는 자기의 악한 마음의 완고함을 따를 것이다. 아멘. 두 번째 예레미야 십팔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남유다 예루살렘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열두 가지 예언 중에 예레미야 십팔 장에서 이십 장은 여덟 번째 예언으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겸비하여 회개를 촉구함에도 불구하고 거절하는 남유다에 대한 심판을 전하는 내용입니다.
예레미야 십팔 장 십삼 절 말씀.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민족들 가운데 물어보라. 누가 이와 같은 일을 들어보았느냐? 처녀 이스라엘이 아주 끔찍한 일을 저질렀다. 레바논의 눈이 그 바위 절벽에서 사라지겠느냐? 먼 근원에서부터 오는 차가운 물줄기가 멈추겠느냐? 그러나 내 백성은 나를 잊어버리고 헛된 우상들에게 희생제물을 태웠다. 그리고 그것들이 그들을 그들의 길에서 그 옛길에서 넘어지게 했다. 그것들이 그들을 곁길 곧 닦이지 않은 길로 행하게 했다. 그들의 땅이 황폐하게 되고 끊임없는 조롱거리가 될 것이다. 그곳을 지나가는 사람마다 놀라서 머리를 흔들 것이다. 동쪽에서 부는 바람처럼 내가 원수 앞에서 그들을 흩을 것이다. 그들의 재앙의 날에 내가 그들에게 내 얼굴이 아니라 내 등을 보일 것이다. 아멘. 세 번째 예레미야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남유다 예루살렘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열두 가지 예언 중에 예레미야 십팔 장에서 이십 장은 여덟 번째 예언으로 예레미야 선지자의 생명을 노리는 음모와 선지자의 처절한 비통함을 전하는 내용입니다. 예레미야 십팔 장 십팔 절 말씀. 그러자 그들이 말했다. 오라, 우리가 예레미야를 칠 계획을 세우자. 제사장으로부터 율법이, 지혜자들로부터 지혜가, 예언자들로부터 말씀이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오라, 우리가 그를 혀로 공격하고 그가 말하는 어떤 것에도 주의하지 말자. 여호와이시여, 제 말에 귀 기울이시고 제 적들의 목소리를 들어보십시오. 선을 악으로 갚아도 되는 겁니까? 그러나 그들은 제 목숨을 노리고 구덩이를 팠습니다. 제가 주님 앞에 서서 그들을 위해 선한 것을 말해 주님의 진노가 그들에게서 떠나게 하려고 했음을 기억해 주십시오. 그러므로 그들의 자손들은 기근에 넘기시고 그들을 칼의 세력에 넘겨주십시오. 그들의 아내들이 자식을 잃게 하시고 과부가 되게 해 주십시오. 그들의 남자들이 죽임을 당하게 하시고 그들의 젊은 남자들이 전쟁에서 칼에 맞아 죽게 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갑자기 그들에게 군대를 보낼 때 그들의 집에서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게 해 주십시오. 이는 그들이 저를 잡으려고 구덩이를 파고 제 발을 노리고 덫을 놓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호와이시여 주님께서는 저를 죽이려는 그들의 모든 음모를 아십니다. 그들의 죄악을 용서하지 마시고 그들의 죄를 주님 앞에서 지워버리지 마십시오. 그들이 주님 앞에서 넘어지게 하시되 주님의 진노의 때에 그들을 처벌해 주십시오. 아멘. 네 번째 예레미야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남유다 예루살렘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열두 가지 예언 중에 예레미야 십팔 장에서 이십 장은 여덟 번째 예언으로 토기장이의 옹기를 사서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서 깨뜨리는 상징을 통하여 하나님을 거절하는 남유다의 파멸과 예루살렘 성이 죽음의 성읍이 될 것을 전하는 내용입니다. 예레미야 십구 장 일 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가서 토기장이의 토기병 하나를 사라. 백성의 장로 몇 사람과 제사장들의 장로 몇 사람을 데리고 하시드문 입구에 있는 힌놈의 아들 골짜기로 가거라. 그곳에서 내가 네게 말하는 것을 선포하여 말하여라. 유다의 왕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라, 내가 이곳에 그 소리를 듣는 사람마다 그의 귀가 울릴 재앙을 내릴 것이다. 그들이 나를 버렸고 이곳을 이방신들의 자리로 만들었기 때문이다. 그들이 이곳에서 자기들이나 자기들의 조상이나 유다 왕들이 알지 못했던 다른 신들에게 희생제물을 태웠고 이곳을 죄 없는 사람들의 피로 가득 채웠다. 그들은 또 바알의 산당들을 지어 자기 아들들을 불로 태워 바알에게 번제물로 바쳤다. 이것은 내가 명령하지도 말하지도 내 마음에 떠오르지도 않았던 일들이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다. 보라, 이곳이 더 이상 도벳이나 힌놈의 아들 골짜기라고 불리지 않고 학살의 골짜기라고 불릴 날이 올 것이다. 이곳에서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계획들을 헛되게 만들 것이다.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들 앞에서 그들의 목숨을 찾는 사람들의 손에 의해서 칼로 쓰러지게 하겠다. 내가 그들의 시체들을 공중의 새들과 땅의 짐승들에게 먹이로 줄 것이다. 내가 이 성읍을 황폐하게 하고 조롱거리로 만들 것이다. 이곳을 지나가는 사람마다 이곳의 모든 재앙에 놀라고 비웃을 것이다. 내가 그들로 하여금 자기 아들들의 살과 자기 딸들의 살을 먹게 할 것이다. 그들의 대적들과 그들의 목숨을 찾는 사람들이 그들을 포위하고서 압박할 때 그들이 서로의 살을 뜯어먹을 것이다. 그러고 나서 너는 너, 너는 너와 함께 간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 토기병을 깨뜨리고 그들에게 말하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토기장이의 그릇이 한 번 깨지면 다시 원상 회복될 수 없는 것처럼 내가 이 백성과 이 성읍을 그렇게 깨뜨릴 것이다. 묻을 땅이 없을 때까지 사람들이 죽은 사람들을 도벳에 묻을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내가 이곳과 이곳에 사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해서 이 성읍을 도벳처럼 만들 것이다. 예루살렘의 집들과 유다 왕들의 집들이 이곳 도벳처럼 더럽혀질 것이다. 이는 그들이 모든 집 지붕 위에서 하늘의 모든 별자리들에게 희생제물을 태우고 다른 신들에게 전제물을 부었기 때문이다.
그러고 나서 예레미야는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 예언하도록 하신 도벳에서 돌아와 여호와의 성전뜰에 서서 모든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보라, 내가 이 성읍에 대해 선포한 모든 재앙을 이 성읍과 그 모든 마을들에 보낼 것이다. 그들이 목을 곧게 해 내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아멘. 다섯 번째 예레미야 이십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남유다 예루살렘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열두 가지 예언 중에 예레미야 십팔 장에서 이십 장은 여덟 번째 예언으로 성전을 총감독하는 바스훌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박해하여 바스훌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는 내용입니다. 예레미야 이십 장 일 절 말씀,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은 여호와의 성전 관리장이었는데 그는 예레미야가 예언하는 것을 들었다. 그때 바스훌은 예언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 곁 베냐민 윗문에 있는 형틀에 그를 묶었다. 다음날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형틀에서 풀어줄 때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했다. 여호와께서 네 이름을 바스훌이라 부르지 않고 아골 밋사빔이라 부르신다. 이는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이다. 보아라, 내가 너를 너 자신과 네 모든 친구들에게 공포가 되게 할 것이다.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칼에 쓰러지는 것을 네 두 눈으로 볼 것이다. 내가 온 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줄 것이고 그가 그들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거나 칼로 죽일 것이다. 또 이 성읍의 모든 재물과 모든 생산물과 모든 귀중품과 유다 왕들의 모든 보물을 내가 그들의 원수들의 손에 넘겨줄 것이다. 그들은 그것을 약탈물로 취해 바벨론으로 가져갈 것이다. 그리고 너 바스훌과 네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가 돼 바벨론으로 갈 것이다. 거기서 네가 죽어 묻히게 될 것이다. 너와 너의 거짓 예언을 들었던 네 친구들 모두가 그곳에서 죽어 묻히게 될 것이다. 아멘. 여섯 번째 예레미야 이십 장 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남유다 예루살렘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열두 가지 예언 중에 하나님을 거역하는 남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겪는 비방과 박해로 인한 고통을 하나님께 호소하며 예레미야 선지자 자신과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하는 내용입니다. 예레미야 이십 장 칠 절 말씀, 여호와이시여 주님께서 저를 속이셔서 제가 속았습니다. 주님께서는 저보다 강해 저를 이기셨습니다. 제가 온종일 조롱거리가 됐으니 모두가 저를 조롱합니다. 제가 말할 때마다 부르짖으며 폭력과 멸망을 선언합니다. 그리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인해 제가 온종일 모욕과 비난을 받습니다. 그러나 내가 여호와를 언급하지 않고 더 이상 그분의 이름으로 말하지 않겠다라고 말하면 여호와의 말씀이 제 마음속에서 불 곧 내 뼛속에서 갇힌 불 같습니다. 내가 그것을 견디는 데 지쳐서 참을 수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수군거리는 소리를 내가 듣습니다. 사방에 공포가 있다. 그를 고발하여라. 우리도 고발하도록 하자. 내 모든 친구들이 내가 넘어지기를 기다립니다. 아마 그가 속아 넘어갈 것이다. 그러면 우리가 그를 덮치고 그에게 복수하자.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힘센 용사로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를 핍박하는 사람들이 넘어지고 나를 압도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들이 성공하지 못하기 때문에 크게 수치를 당할 것입니다. 그들의 영속하는 치욕은 결코 잊혀지지 않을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이시여 의인들을 시험하시고 생각과 마음을 보시는 주님, 주님께 제가 이 제 사정을 아뢰었으니 주님께서 그들에게 복수하시는 것을 제가 보게 해 주십시오. 여호와께 노래하라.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분이 가난한 사람들의 목숨을 악한 사람들의 손에서 건져내신다. 내가 태어난 그날이 저주받을지어다. 내 어머니가 나를 낳은 그날이 복을 받지 못할지어다. 내 아버지에게 소식을 전해주며 당신에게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아들입니다. 라고 말해 내 아버지를 매우 기쁘게 해주던 사람에게 그 소식을 내 아버지에게 가져온 사람에게 저주가 있을지어다. 그 사람이 여호와께서 뒤엎으시고 후회하지 않으신 그 성읍들처럼 될지어다. 그로 하여금 아침에는 부르짖는 소리를, 정오에는 전쟁의 소리를 듣게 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나를 태에서 죽이지 않으셨으며 내 어머니가 내 무덤이 되게 하지 않으셨으며 내 어머니의 태가 부른 채로 항상 있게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내가 왜 태에서 나와서 고생과 슬픔을 보고 수치 속에 내 날들을 보내고 있는가. 아멘. 일곱 번째 예레미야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남유다 열여덟 번째 왕 여호야김이 통치하던 시기에 하나님을 버린 남유다 백성들이 심판을 받는 것과 대조하여 레갑의 후손들이 믿음의 선조들처럼 변하지 않고 신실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율례를 지킴으로 복을 받아 누리는 말씀을 전하는 내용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오 장 일 절 말씀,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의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입니다. 레갑 족속의 집에 가서 그들에게 말해 그들을 여호와의 집에 있는 한 방으로 데려다가 그들에게 포도주를 마시게 하여라. 그리하여 나, 나는 하바시냐 하바시냐의 손자 예레미야의 아들 아, 야아사냐와 그의 형제들과 그의 모든 아들들과 모든 레갑 족속 사람들을 데리고 그들을 여호와의 집으로 데려가 익다랴의 아들 하나님의 사람 하난의 아들들의 방으로 들여보냈다. 그곳은 관료들의 방 옆쪽에 문지기 살룸의 아들 마아세야의 방 위쪽에 있었다. 나는 레갑 족속의 자손들 앞에 포도주가 가득 담긴 대접과 잔을 주고 그들에게 말했다. 포도주를 드십시오. 그러나 그들이 대답했다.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않습니다. 레갑의 아들인 우리 조상 요나답에게서 우리에게 명령했습니다. 너희와 너희 자손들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또한 너희는 집을 짓거나 씨를 뿌리거나 포도밭을 만들지 말고 이런 것들 가운데 어떤 것도 소유하지 말라. 오직 너희는 일생 동안 천막에서 살라. 그러면 너희가 유목하는 땅에서 오랫동안 살 수 있을 것이다. 레갑의 아들인 우리 조상 요나답의 목소리에 우리가 귀 기울여서 그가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것에 순종해 왔습니다. 우리와 우리 아내들과 우리의 아들들 그리고 우리의 딸들이 포도주를 마신 적이 없고 우리의 거주할 집을 우리가 짓지 않았으며 포도밭이나 밭이나 씨앗도 우리가 갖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천막에서 살았고 우리 조상 요나답이 명령한 모든 것을 따라 순종하고 실행했습니다. 그러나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이 땅에 왔을 때 우리가 말했습니다. 갈대아 사람의 군대와 아람 사람의 군대 때문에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가자. 그래서 우리가 예루살렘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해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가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에게 말하여라. 너희가 교훈을 얻고 내 말에 귀 기울이지 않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다. 그의 자손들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고 명령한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말을 그들이 지켜서 그들이 오늘날까지 포도주를 마시지 않고 있는 것은 그들이 조상들의 명령을 순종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거듭 말했는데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않았다. 내가 내 모든 종 예언자들을 너희에게 거듭 보내면서 말했다. 너희는 각자 자기의 악한 행동에서 떠나 너희의 행위를 올바르게 하고 다른 신들을 추종해 그들을 섬기지 말라. 그러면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 땅에서 너희가 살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내게 귀를 기울이지도 않고 듣지도 않았다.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들은 자기들에게 명령한 그들 조상의 명령을 지켰지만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다. 보라, 내가 선포한 모든 재앙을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릴 것이다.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했으나 그들이 듣지 않았고 내가 그들을 불렀으나 그들이 대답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고 나서 예레미야가 레갑 족속의 집에 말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너희 조상 요나답의 명령에 순종하고 그의 모든 명령들을 지켰으며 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대로 실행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 앞에 설 사람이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영원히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기도 드리십니다. 부르신 종들에게 위로와 힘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사람들이 때리고 조롱하고 위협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겠다는 생각을 가진 예레미야의 마음에 불이 붙는 것 같이 견딜 수 없었던 것처럼 이 시대에도 복음을 전하면서 절망하여 포기하려는 종들에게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감당할 수 없는 절망과 고통 아래에 있는 종들에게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부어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